말버릇, 무심코 쓰는 그 표현들 속에 당신의 진짜 심리가 숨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말버릇으로 알아보는 숨겨진 심리 다섯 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일상생활에서 무심코 내뱉는 말 한마디, 그 속에 숨겨진 당신의 심리 상태를 파악해보세요. 솔직히 말해서 이 말을 자주 쓰는 사람은 자신의 말에 대한 확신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불안감을 감추고 싶어 하는 심리가 반영된 거죠. 자신의 의견에 대한 불안감이나 솔직하지 못한 상황을 회피하려는 심리가 작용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결론을 회피하거나 책임을 전가하려는 경향이 있는 사람에게서 자주 나타납니다. 상황을 모면하려는 심리가 담겨 있어요. 문제 상황에서 책임을 회피하고 상황을 빠르게 넘어가려는 심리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자나요? 상대방에게 동의를 구하거나 자신의 의견을 강요하려는 심리가 숨어 있습니다. 자신의 생각에 대한 불안감을 드러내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자신의 주장에 대한 확신 부족이나 상대방의 동의를 얻어 심리적 안정감을 얻고 싶어 하는 심리가 작용할 수 있습니다. 같은데요. 조심스럽고 소극적인 태도를 보이는 사람에게서 자주 나타납니다. 타인과의 갈등을 피하고 싶어 하는 심리가 반영된 거죠. 자신의 의견을 부드럽게 표현하여 상대방과의 충돌을 최소화하려는 심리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사실은 이 말을 자주 쓰는 사람은 진실을 숨기거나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고 싶어 할 수 있습니다. 무언가 감추고 싶은 비밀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자신의 행동에 대한 변명이나 숨기고 싶은 진실이 있을 때 나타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신의 말버릇을 되돌아보세요. 당신의 무의식이 어떤 메시지를 보내고 있는지 조금이나마 엿볼 수 있을 겁니다. 타인의 말버릇을 통해 그들의 심리를 파악하는 것도 흥미로운 경험이 될 것입니다.